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감사함으로 하루를 여십시다. 그리고 특별히 수요 집회가 있는데 이 수요 치유 집회에, 이 예배에 감사로 예배를 드리는, 어제의 말씀 그대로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는 성도들이 일어남으로 막 치유가 있고 기쁨이 가득하게 되고 은혜가 풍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오늘 저녁에는 이 수요 치유 집회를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말씀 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아, 골로새서 말씀에 감사하라는 말이 많이 나와요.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마음에 감사하라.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 말씀을 깊이 새겨보십시다. 바울은 골로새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평강이 감사로 가득 찬 삶을 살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로를 격려하고 가르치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라, 그렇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목을 찾아본다면 감사와 그리스도의 평강이 넘치는 아름다운 공동체, 교회 공동체, 생명원 공동체, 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다양한 이단 사상과 로마의 지배와 어려운 혼란 가운데 있을 때 사도 바울 선생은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신앙의 뿌리를 더욱 깊이 내릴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에게도 귀한 교훈을 주고 있죠. 그 교훈들을 생각해 보면 첫째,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말씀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것은 의지를 가지고 평안을 유지하라는 그런 말이 아니죠. 당시 골로새 교회에는 여러 혼란과 유혹 속에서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벗어날 위험에 처해 있었어요. 다양한 이단 사상과 외부의 도전이 계속 밀려오고 있었습니다. 막 자꾸 교회를 핍박하고 어렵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신앙을 지키고 축복된 삶을 살아가려면 그리스도 예수의 평강이 그 마음을 지키게 하는 것 외에 다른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은 우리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성령 충만할 때, 성령 충만한 삶이 어떤 삶이에요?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 때 막 성령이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평강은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모실 때, 그래서 그 주님 앞에 감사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병원교회 공동체, 병원 공동체, 오늘 이 냉천골 아침 묵상하는 모두의 삶에도 가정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혼란과 불안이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직장에서 평강을 유지하려면 감사로 나아가면 돼요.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 이것을 통하여서도 역사하시고 나를 변화시키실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감사로 나아갈 때 평강이 임할 거예요. 마음에 평강이 임하면 모든 것이 편안해지고 기쁘게 되고 긍정적으로 보게 되고, 야, 하나님이 이것을 통하여서도 일하시겠구나, 오늘도 복 주시겠구나, 이 믿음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감사하는 자가 되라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은 또한 감사하는 자라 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살펴보는 것이지만 감사라는 것은 성경이 말씀하는 감사는 내 마음에 맞는다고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내 계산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이 있다면 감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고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지요. 감사하는 태도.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지금 우리가 상상해 보세요. 이천 년 전에 이 로마가 지배하던 시절에 감사 생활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진짜 하루에 세 끼 먹는 건 상상도 못하고 두 끼나 겨우 먹을 수 있을까? 그것도 못 먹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요. 삶이 너무 힘들었어요. 궁핍하기 그지없고 부자유했고 종의 생활을 했고 뭐 노예 생활. 그런데 감사하라, 감사하라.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마음 중심에서부터 감사를 자꾸 자꾸 감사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의 신앙을 성장시키고요, 우리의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맡기게 되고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고 은혜와 복으로 충만히 채우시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합니다. 감사하는 우리 공동체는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품은 성도들은 그분의 선하심을 믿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서로 격려하며 위로할 수 있습니다. 감사는 우리를 낮아지게 하고요, 서로에게 겸손하게 섬기는 마음을 갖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감사가 넘치는 공동체, 감사가 넘치는 교회, 감사가 넘치는 가정, 감사가 넘치는 직장, 잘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 주시고 모두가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막 뭔가를 해주고 싶으니까 이게 잘 되고 부흥이 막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십시다. 세 번째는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서로를 가르치고 권면하면서 감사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라고 오늘 말씀에서는 이야기합니다. 서로를 가르치고 권면하라고 알려주고 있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서로를 세워주고 지혜를 나누며 성장하라는 의미죠. 초대교회는 공동체가 함께 모여 예배하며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으로 서로를 권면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어려웠어요. 말씀이 전해지는 거 힘을 얻는 거예요. 외롭고 쓸쓸했어요. 말씀이 전해지는데, 사랑의 하나님이 전해지는데 힘을 얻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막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말씀이 전해질 때 감사가 넘치게 되는 것이죠. 왜요? 회복이 일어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그 안에서 서로 신앙을 격려하면 서로에게 감사가 넘치게 되고요. 이러면 다 잘 되는 거예요. 다 잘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교회 공동체의 기초입니다. 말씀을 통해 서로를 권면하고 가르치고 격려하는 공동체가 될 때 우리는 더욱 풍성해질 것이고 성장이 이루어질 것이고 성도들의 가정에 막 축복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하십시다. 네 번째입니다. 모든 일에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하라. 바울이 말씀하죠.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함으로 나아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행할 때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할 때 만사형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시고 우리의 말을 들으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마음 중심을 보시는 분인데 우리의 마음 중심에서부터 우리의 말에서 일에서 감사가 나오고 찬송이 나오는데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복에 복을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이 감사라는 권면은 우리 성도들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만들고 회복시키고 우리의 삶을 기쁘게 만들고 힘있게 만드는 아주 아름다운 하나님이 주신 복의 통로요 요소인 줄로 믿습니다. 삶의 크고 작은 일들을 통해 예수의 이름을 나타내고 감사할 때 하나님 앞에 드리는 또한 산제사가 될 것입니다. 우리 감사로 나아가십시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평강과 감사로 하나 되는 교회 공동체, 샘병원 공동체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리고 가정 공동체를 이루고 샘병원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대한민국이 그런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지구촌이 이 전쟁이 그치고 질병이 그치고 다툼이 그치고 경쟁이 그치고 이런 공동체가 되는 길은 예수의 복음밖에 없고요, 감사하는 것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근본이 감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이 감사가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오늘도 복 주시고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평강과 감사로 가득 차서 세상 속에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되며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은혜의 날, 축복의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감사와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되라는 귀한 말씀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평강을 우리 마음의 중심에 두고 늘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여 서로를 가르치고 권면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일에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살아감으로 풍성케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드릴 때 수요 치유 집회에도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는 주의 백성들이 일어나 치유와 회복과 부흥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샘병원 공동체를 축복합니다. 전인적 의료와 섬김으로 생명사랑을 실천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구현하도록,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있을 새병원 기공식을 비롯하여 이제 공사의 모든 과정에 감사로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아름다운 병원, 축복의 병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니다. 오백팔십구 장 넓은 들에 익은 곡식.
넓은 들에 익은 곡식 황금 물결 비치며 어디든지 태양빛에 향기 진동하거나 무르익은 저 곡식이 낯을 기다리는데 때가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추수할 것 많은 때에 일꾼 매우 적으니 열심히 있는 일꾼들을 주여 보내주소서.
무르익은 저 곡식은 낫을 기다리는데 때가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먼동 들 때 일어나서 일찍 들에 나아가 황혼 때가 되기까지 추수하게 하소서. 무르익은 저 곡식은 낫을 기다리는데 때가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거둬들인 모든 알곡 전부 창고 드리고 주가 베풀 잔치 자리 우리 참여하겠네. 무르익은 저 곡식은 낫을 기다리는데 때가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